자, 정리 끝. 축구서변 사이즈 나오냐? 일남아? 저도 시계 좋아했어. 빨리빨리 재보자. 우와, 시계 하나 비닐반 짝퉁 비닐봉이 섞여지지. 와, 아니 무슨 10,000원짜리시겠는데. 형님 시계 고가 얼마입니까? 오일남님 못 사세요. 오버해 주기는 얼마나 나죠? 저도 시계 좋아해서. 저는 시계 안 합니다. 자, 우리 제보자 개소리해서 강태. 시계 투자할 수도 있지.
자, 개소리 한 새끼들은 깡패. 자, 시계 보여드리겠습니다. 요거는 독스 시계라는 거, 독스. 그리고 요거는 카시오, 카시오인데, 빨리 카시오. 이거는 티쏘. 짠, 짜잔, 짜잔, 짠, 짜잔. 자, 이제 여기서 하나하나 <clears throat> 보여드릴게요. 롤렉스, 파텍필립, 롤렉스, 아르마니, 불가리, 루이비통, 롤렉스, 롤렉스, 버버리, 불가리, 이 아르마니, 얘는 뭐지? 까르띠에. 그리고 얘는 티쏘, 얘는 카시오, 얘는 독스, 얘는 파텍필립. 이 중에 진짜는 몇 개 있을까요? 진짜. 진짜는 한번 보자, 한번 보자. 진짜 몇 개 있나? 자, 정품, 이 중에서 정품도 있고 B품도 있는데, 자, 정품 몇 개 있는지 살려보겠습니다. 이 중에. 하나, 둘, 셋, 넷, 다. 정품이 7개, 이 중에 정품이 8개입니다. 정품 8개, 나머지는 다 B품.